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은 미리 누린 베드로라는 말씀을 전해줄게요. 여기 다 보세요. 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밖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어. 그랬더니 어떤 한 제자가 말했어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같다고 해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 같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같다고 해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한대. 선지자, 세례 요한, 엘리야 이런 사람들은 모두 능력 있는 사람들이었어. 하나님을 믿고 능력 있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선지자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물었어. 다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 제자들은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라고 물었어. 그때 베드로라는 제자가 우리 렘넌트들도 다 알고 있어요. 뭐라고 그랬냐면, 그렇지! 주는 <laughs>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와, 뭐라고 고백했어요? 주는 누구라고?
그리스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어요. 세례 요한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에요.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축복하셨어요. 어떻게 축복했냐면 선생님이 들려줄게. 네가 복이 있구나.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이 베드로를 축복하셨어. <gasps> 베드로 엄청 좋겠지요. 그리고 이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고난당하게 됐어요. 그리고 죽임을 당했어요. 이때 이 과정에 베드로가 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거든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는데 이렇게 멀찍이 멀찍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때 한 사람이 이 베드로에게 말했어요. 너는 예수의 제자가 아니냐? 물었어. 그랬더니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했을까? 이렇게 축복을 받은 베드로가?
모른다고 하나님.
그래, 나는 맞아요.
세 번이나 보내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나는 몰라요. 라고 한 번도 아니고 이레 렘넌트가 얘기한 것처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을 했어. 모른 체를 한 거예요.
왜요?
그리고 베드로는 잠시 후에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눈물을 흘렸어. 아, 예수님. 자신이 이제 예수님을 불신앙했던 거를 깨달았던 거지요. 그리고 이제 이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을까? 십자가에서 죽임당하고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다시 부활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그러면 베드로 다시 예수님 만났을까 안 만났을까? 만났어요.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했냐면 베드로가 원래는 어부였거든요. 다시 복음 전하는 일을 하지 않고 물고기를 잡는 일을 하러 갔어. 물고기가 잘 안 잡히네. 그때 예수님이 와서 말했어요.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거라. 그랬더니 그물을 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물고기가 잡혔어요. 예수님은 떡과 생선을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주시고 이렇게 밥을 먹으라고 했어요. 이때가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시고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때예요. 예수님을 부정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한 가지 말씀을 하고 계셨어요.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내 어린 양이 뭘까?
우리 이렇게 어린 렘넌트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라는 뜻이래요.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따르라 라고 했어. 그리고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냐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을 부정했던 베드로, 예수님 몰라요. 너무너무 무서워서 예수님을 몰라요 라고 했던 베드로가 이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믿음이 회복됐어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겠구나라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느 날 누구예요? 우리 렘넌트들 잘 알고 있지요?
앉은뱅이.
어렸을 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가 있었어. 이 앉은뱅이는 성전 앞에 앉아가지고 구걸을 했어. 날 좀 도와주세요. 날 좀 도와주세요. 그랬어. 어느 날 이렇게 구걸을 하면서 살았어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기도하러 예배하러 가는 길에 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본 거야. 그리고는 생각했어요. 아, 저 앉은뱅이에게 필요한 거는 돈이 아니구나. 먹을 게 아니구나. 예수 그리스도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앉은뱅이에게 뭐라고 얘기했을까?
나한테는 금이 없으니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렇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앉은뱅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걸었어요.
아멘.
뛰었어요. 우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더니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앉은뱅이가 어떻게 됐어?
일어나게
걸었어요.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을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전했어요. 이 앉은뱅이는 그냥 앉지 못하는 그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진짜 문제, 진짜 문제. 뭘까요? 이렇게 사단이 잡고 있었어요. 근데 왜 사단이 잡혀 있었을까요? 왜 사단이 앉은뱅이를 잡고 있었을까?
이거는 우리가 날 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원죄 가운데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 이 앉은뱅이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 순서 없이 줄게요.
네.
어떤 문제야? 몸과 마음이 아파. 정신 문제를 갖고 있어요. 또 하나님 떠난 영적 문제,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단 마귀를 섬기는 우상숭배를 하고, 또 몸이 아파.
무슨
이유를 몰라. 이유를 모르고 몸이 아파. 그리고 지옥에 가요. 그리고 이 문제가 우리 후대에게까지 전달된대. 이런 고통 중에 살고 있대요. 누구를 만나지 못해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우리 오늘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복음을 누구에게 전해줬어요?
안진뱅이.
앉은뱅이에게 전해줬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가진 복음을 어떻게 하라고 했지?
전화.
전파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먹을 것을 주어라 그게 아니라 복음을 주어라 이런 말을 한 거예요. 베드로는 앉은뱅이에게 복음 전했어. 얘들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에요. 엄청 크지요? 이 세상에는 이렇게 앉은뱅이처럼 복음을 몰라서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이 있대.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도 있어. 놀랍지 않아? 한 번도 못 들은 사람이 있어요. 복음을 이 세상에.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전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겠지요. 이렇게 전해야겠지요. 근데 얘들아, 우리 렘넌트들 복음이 뭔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복음이 뭐야? 복음이 뭐야? 어떻게 전해줄 거야? 복음 받으세요. 그럴 거야?
아니요. 예수는 그리스도.
오, 그래. 예수는 그리스도세요. 라고 전해야 돼요. 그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정확하게 전해야 돼. 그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나 봅시다. 이거 뭘까요? 어떤 일 하셨나?
창왕.
참왕. 그렇죠. 사단의 머리를 박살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참 제사장.
참 제사장. 하나님 떠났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용사.
그리고 그렇죠.
참 선지자.
참 선지자. 어떤 일을 하셨지?
하나님 만나는 길.
그렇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분이에요.
길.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돼지다.
이거를 전해야 돼요. 알겠지요? 그리고 전하면서 또 무슨 일을 해줘야 되냐면 이 얘기를 해줘야 된대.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당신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잖아요? 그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언제까지나 함께 당신과 함께 하세요. 그러니까 당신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겁낼 게 없어요. 라는 것도 전해줘야 돼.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도 예수님 계세요?
네.
우와, 언제까지나 함께 계세요?
네.
예수님 밖에 나가지 않아요? 아, 그렇구나.
네.
우리 선생님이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는 렘넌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가져왔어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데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안 되잖아. 그치?
네.
자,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 오늘도 붙이기 해볼까요?
그렇게 앉는 게 아니라 아빠라 되세요.
누가 먼저 붙여볼까? 세임이. 자, 세임이 이 중에서 이쪽으로 오세요. 자, 어떤 삶을 살 건지 하나만 골라서 붙여주세요. 그렇지. 우리 세임이는 기도하는 삶을 살 거예요. 그 다음, 예슬이. 오. 예수님은 언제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살 거예요. 오, 우리 예나. 다들 비슷비슷해. 손드는 게. 예나.
네.
여기다 해도 돼.
입에다.
그렇지. 여기다. 우와, 우리 예나는 찬양하는 삶을 산대. 주원이! 와, 우리 주원이는 매일 말씀 듣는 삶을 살 거예요. 우리 안 한 친구들 있으니까 다시 만비씨! 자, 우리 만비씨는 어떤 삶을 살까요? 그렇지. 자, 우리 만비씨도 주원이처럼 말씀 듣는 삶을 살 거야. 그 다음 세비. 그렇지. 언제나 24시간 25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 다음에 우리 다니엘. 다니엘 오세요. 다니엘. 다니엘. 다니엘.
요단이야.
자, 우리 다니엘도 어떤 삶을 살 거예요? 그렇지, 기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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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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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여기, 여기다 붙여주세요. 여기, 여기.
예쁘다.
그렇지요. 우리 다니엘은 기도하는 삶을 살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으로 장식할 이레 Remnant. 이레 Remnant. 무슨 삶이에요, 이래요?
거꾸로 붙였는데.
찬양. 그래, 멋지다.
거꾸로 붙였냐.
이렇게 우리 Remnant들이, 복음 가진 Remnant들이 이러한 삶을 살면서 전 세계 복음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로 약속했어요. 선생님과 엄마, 아빠, 우리 중직자분들이 우리 Remnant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줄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일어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전 세계 237개 나라 5천 종족에게 복음의 빛을 비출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